BMW 시월 프로모션 할인 가장 좋은 딜러사 한 군데 재고 리스트 보여드리면서 벌써부터 연말 할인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는 BMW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부터 사 분기 시작이고 재고량이 어느 때보다 많다 보니 공식 할인 외에 추가 할인까지 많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견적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할인 정보를 알아보실 때 많이 헷갈리셨을 텐데요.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수입차 할인을 제대로 받는 방법에 대해 명확한 개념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재고량에 따라 추가 할인이 변동되므로 그때그때 BMW 모든 딜러사의 재고와 할인을 확인하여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판매 실적이 저조하여 추가 할인을 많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BMW 공식 조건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기본 조건이며 딜러사별로 추가 할인은 별도로 제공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무이자가 가능한 차종으로는 오 시리즈, 엑스 쓰리, 칠 시리즈가 있으며 선납금 조건에 따라 저금리 또는 무이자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최대 팔백만 원까지 지원되는 캐피탈 납입금 지원 프로모션도 진행 중입니다. 삼 시리즈는 백오십만 원, 오 시리즈는 삼백오십만 원, 육 시리즈는 삼백만 원, 칠 시리즈는 팔백만 원, 엑스 쓰리는 사백만 원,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엑스 세븐은 오백만 원, 엑스엠은 팔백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납입금이 지원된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조건은 아니기 때문에 타사 캐피탈과의 비교를 통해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BMW 밴티지 코인 프로모션으로는 전 차종에 대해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전기차 충전카드 프로모션도 진행 중인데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이십오만 원 충전카드가 지급되며 아이엑스원과 아이포는 오십만 원, 아이엑스 쓰리, 아이 파이브, 아이엑스, 아이 세븐 모델에는 일 년 무제한 충전카드가 제공됩니다. 그 외에도 모바일 주유권 증정과 전기차종 일 년 보증기간 연장 등 다양한 혜택이 이번 달 가능합니다. 이 조건은 공식 조건이며 비공식 추가 할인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입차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딜러는 따로 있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딜러일수록 수당이 많이 나오고 그 수당을 기반으로 높은 할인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같은 딜러사 내에서도 딜러마다 할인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매번 딜러의 할인 조건을 검증하고 가장 좋은 조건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D 딜러사가 할인이 좋지만 다음 달에는 다른 딜러사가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BMW 모든 딜러사와 협력하여 그 중에서 가장 높은 할인을 찾아 안내해드립니다. 다른 곳에서 견적을 받으셨더라도 검토 차원에서 견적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수입차 딜러사는 브랜드마다 여러 곳이 있어서 어디서 구매해야 할지 헷갈리실 겁니다. 일반 소비자가 딜러사별 조건을 일일이 비교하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딜러사마다 추가 할인 제공 시점이 달라 계약 타이밍을 잡는 것도 어렵습니다. 특히 재고량이 많을 때는 할인을 몰아줘 판매 실적을 올리는 전략을 사용하는데 이 재고량은 실시간으로 변동됩니다. 저희는 이러한 정보를 대신 파악해드려 가장 좋은 조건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수입차 할인을 직접 알아보시기 어려우니 저희에게 문의하시면 더 좋은 조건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 금액을 이야기하는 영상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실제로 전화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튜브에서 말하는 할인 금액은 재고량, 추가 할인 여부, 고객님의 구매 방법 등을 고려하지 않은 제대로 된 정보가 아닙니다. 저희는 온라인에서 과장된 정보가 아닌 실제 적용 가능한 할인 금액을 정확히 안내 드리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계약 만족도가 높습니다. 또한 높은 할인을 제시하면서도 금리가 높은 금융상품을 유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할부, 렌트, 리스는 금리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할인 금액만 보고 높은 금리의 금융상품을 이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차종마다 유리한 금융상품이 다르므로 반드시 저희 같은 전문 업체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받으신 견적서만 보내주시면 더 저렴한 금융상품을 비교해드리며 비용 부담 없이 체크해드릴 수 있습니다. 할인 금액이 높은 대신 금리를 높여 결과적으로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할인은 공식 프로모션과 딜러사별 추가 할인으로 나뉩니다. 공식 프로모션보다 추가 할인을 많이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유튜브에서 이야기하는 할인 금액은 특정 조건에서만 적용되는 할인일 수 있으므로 꼭 실제로 적용 가능한 조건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고객님들이 현혹되지 않도록 실제 적용 가능한 최대 조건만을 찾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이나 견적 문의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맞춤 상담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